안녕하세요. 선물 같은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TV입니다. 오늘은 소강의 좋은 말씀입니다. 불경일사이며 불장일지이니라. 한 가지 일을 겪지 않으면 한 가지 지혜가 자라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일을 겪어야 지혜가 생긴다는 뜻이겠지요. 오늘도 좋은 말씀 새기면서 여주시 세종대왕면 용운리 토지로 출발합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는 여주시 세종대왕면 용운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답이고요. 절대농지라고 합니다. 모두 세 필지이며 평수는 합 2861제곱미터이며 평으로는 865평입니다. 금액은 평당가 18만원이고요. 도로는 3m에 접해져 있습니다. 토지 모양도 삼각형이기는 하나 토지 평수가 있다 보니 농업 관련 하우스나 농업용 창고 등 시설하시기에는 무리가 없는 듯 보이네요. 농지는 처음부터 농번기 끝나는 시점에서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여 다음해 농번기 시작할 즈음에 매매가 마무리되는 것 같은데요. 현재 우리 토지는 아주 적당한 <laughs> 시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토지는 서여주 IC 거리로는 10분이고요. 세종대왕릉역과 세종대왕면 소재지는 한 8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주변엔 하우스가 간간히 시설되어 있기도 하고요. 농지 면적으로는 평균적인 평수이며 도로가 잘 포장이 되어 있어 농작물 재배에는 별 무리가 없는 듯 보입니다. 여주에는 밭작물로는 하우스로 가지나 오이 등을 많이 재배하시는 것 같고, 노지로는 고구마나 땅콩 등이 많이 재배하시는지요. 그리고 여주는 진상미라는 쌀이 아주 유명한데요. 특히 여기 세종대왕면에 파종하는 벼가 진상미로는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지주께서는 꾸준히 벼농사만 지으셨다고 하는데요. 참고하시고 잠시 영상 한번 둘러볼게요.
영상 참고하시고요. 우리 토지 좋은 시기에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 관심 가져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위에 있는 상담 전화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알찬 농지 꼭 보시러 임장활동 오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주강산부동산 지혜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